동영상에 등장하는 여성 가운데 흰 옷을 입은 여성들이 공을 몇 번 패스하는지를 맞춰보세요. 정답은 16번입니다. 그런데 혹시 고릴라 보셨나요? 하버드 심리학과에서 만든 이 실험 영상을 본 사람 가운데 지금까지 절반이 고릴라를 보지 못했습니다. 고릴라를 보셨다면 여성 한 명이 밖으로 나가고 커튼 색깔이 바뀐 건 어떤가요? 보셨나요?
있는데 못 보는 거죠. 그리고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그 관성에 따라서 자기 하는 일에 막 몰두하고 이러다 보면 이 세상이 바뀌는 걸 잘 모르거든요. 못 본 사람들은 아예 못 봤다는 인지조차 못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들이 실제보다 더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앞서 봤던 고릴라 실험에서처럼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를 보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방대한 데이터를 보면 눈으로는 보이지 않는 변화뿐 아니라 그 변화가 만들어내는 미래까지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에 대한 한계가 주어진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영상입니다. 우리의 눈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신앙적인 눈도 때로는 어두워져서 제대로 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일이 발생한다고 하면 정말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마음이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갇혀 있는 상황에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 편지의 일부분이 에베소 교인들의 마음의 눈이 밝아지기를 바라는 기도 내용이 들어 있었습니다.
18절 말씀 앞부분에 보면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의 마음의 눈을 밝혀달라는 것을 기도하였습니다. 그것은 눈이 밝아져서 에베소 교인들이 알기 원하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눈이 밝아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눈이 밝아져서 에베소 교인들이 정말로 알기 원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편지를 쓰면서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과연 무엇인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에베소 교인들이 눈이 밝아져서 알기를 원했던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것을 사도 바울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이 하나님을 알기 전에 본문 전에 그들이 누렸던 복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을 1장 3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단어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신령한 복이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에베소 교인들이 신령한 복을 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사랑을 경험하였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죄사함을 통한 기쁨과 즐거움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실 기업으로 주실 그 약속을 얻었다는 것을 신령한 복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처럼 신령한 복의 깊이와 높이를 경험한 신앙인이었습니다. 신령한 복을 받은 그들에게 오늘 우리 본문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신령한 복을 받은 과거에 머물지 말고 현재에 주실 은혜를 간구하라는 내용입니다. 에베소 사람들이, 교인들이 과거에 매이지 말고 오늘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면서 받으라는 말씀이 하나님을 알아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과거의 영적 상태와 유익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처럼 위험한 신앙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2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을 경험한 것으로 충분하다라고 생각하는 자를 빗대어서 말한 말씀입니다. 과거에 집착하는 신앙은 정체되거나 멈추어 버린 신앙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신앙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은혜를 경험할 수 없게 됩니다.
새로운 은혜가 없는 이 멈춤, 신앙의 정체는 퇴보할 수밖에 없고 굳어지는 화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을 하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과거에 얽매였던 하나님, 과거를 나를 만나주셨던 하나님으로밖에 고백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현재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닌 과거에서만 계셨던 하나님, 결국 죽은 하나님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신앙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가끔 옛날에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는데, 옛날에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내가 이렇게 옛날에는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셨는데 하고 멈춰버립니다. 현재 나에게 주신 은혜에 대해서는 고백하지 않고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으면서 자꾸 옛날의 것으로만 하나님의 은혜를 하는 부분은 자신들의 신앙을 과거에 얽매이는 신앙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심각하고 위험한 일이 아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그 풍성함에 우리가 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는데 집중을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접할 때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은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고 하나님을 말씀 안에서 만날 수가 있게 됩니다. 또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감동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힘을 제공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은 늘 말씀 앞에 서 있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또 우리 교회에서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주님 저 왔어요 하면서 기도하는, 교회에 오면 항상 기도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각자를 통해서 하실 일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그 일을 통해서 어떻게 계획하실 것인지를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하고 중보하는 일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우리를 이끌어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우리를 다스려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꾸준히 노력해야 하며 훈련해야 하는 각 개인의 사람들이 한 가지 한 가지씩 해야 될 일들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한번 아는 것으로 우리의 신앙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평생에 하나님을 알아야 하고 알아가는데 힘을 기울여야 하는 신앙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항상 보는 매 주마다 나오는 주보가 있습니다. 주보에 보면 진리의 샘이라는 그 칸이 있습니다. 그 칸에는 무슨 내용이 적혀져 있냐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 1번부터 쭉 32번까지 쭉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 소요리 문답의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할 것이다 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사람의 목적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한다는 것은 평생에 하나님을 아는 목표를 정하고 오롯이 걸어가는 태도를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바로 첫 번째 의무이자 기쁨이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이 해야 될 목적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의 신앙이 눈이 분명히 밝아져야 합니다. 밝아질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가 있고 또 아는 일에 힘을 다해서 노력하며 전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을 어제보다 더 많이 알 수 있고 또 그 아는 기쁨이 우리의 신앙을 바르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아는데 익숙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래된 삶이 아니라 처음 접하는 삶이 아니라 익숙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러한 훈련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차고 넘칠 때 우리들의 삶이 기쁨으로 밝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에 우리가 기쁨으로 동참하여서 하나님을 아는 행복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눈이 밝아져서 이들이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소망을 알아야 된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8절 말씀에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의 부르심의 소망을 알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소망은 에베소 교인들이 알기를 정말로 원했던 부분입니다. 이 부르심의 소망은 아직 완성되었지 않았지만 여전히 생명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또 부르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기업까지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그 부르심에는 후회하심도 없고 부끄러움이 전혀 없는 가장 완전한 부르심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우리의 응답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부르심에 대한 소망을 갖는 것입니다. 소망을 갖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그 부르심이 완전히 이루어진다는 그 약속을 가지고 힘있게 확신을 가지면서 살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변하고 우리 주변의 환경이 달라져도 소망은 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르심에 대한 소망은 세상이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변하지만 변하지 아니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 또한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변하지 아니하는 그 부르심의 소망을 굳건히 잡고 신앙의 길을 걸어갈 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온전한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 하는 훈련 중에 전도폭발 훈련이 있습니다. 그 전도폭발 훈련 중에 그 노마인 악수라는 하나의 코너가 있습니다. 코너보다도 이렇게 복음 증거하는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노마인 악수는 어떤 부분이냐면요, 우리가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만났을 때 악수를 이렇게 합니다. 악수를 할 때 서로의 손을 잡고 이렇게 악수를 합니다. 악수를 하고 끝나면 손을 딱 놓으면 이제 서로 딱 떨어지는 관계가 됩니다. 근데 노마인 악수는 예수님 당시에 실제로 행하면서 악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악수를 어떻게 하냐면 서로의 손을 잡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손목을 잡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손목을 잡기 때문에 한 사람이 무슨 일이 있거나 무슨 힘든 일이 있어서 손목을 놓더라도 다른 손목이 그 사람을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손목 놓지 않고 그 손목을 잡고 있는 그 손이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의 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때로 힘든 일 때문에 경제적인 어려움, 건강이나 우리 주변에 밀려오는 그런 파도 때문에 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소망을 잊어버릴 때 그래도 우리를 끝까지 굳건히 붙잡고 계신 분이 누구시냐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우리의 상황보다, 우리의 형편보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은혜가 더 크고 강력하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붙잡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강력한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서 놓치지 않고 그 안에 항상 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소망을 굳건하게 기억하면서 우리는 나아가야 됩니다. 믿는 만큼 소망이 강력해지고 신앙이 활기차게 움직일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고 그 부르심 또한 변하지 않는다는 굳건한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가령 우리의 기분이 안 좋아지고 상황이 불리해져서 우리의 삶이 흔들리더라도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를 굳건하게 붙잡고 우리가 굳건하게 붙잡고 있다는 분명한 기억을 우리에게 제공해주고 계십니다. 그 기억이 세상의 파도, 세속의 파도나 세상에서 밀려오는 그 유혹에 떠날려 가지 않게 우리를 붙잡고 기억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소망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때로 일주일 동안 살면서 항상 하나님 은혜 가운데 고백하면서 살지만 때로는 어려운 일 있고 힘든 일 있고 지칠 일들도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것에 떠밀려 가지 않고 그러한 곳에 이기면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셨던 그 부르심에 강력한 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찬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소망을 놓치지 않고 그 소망 안에서 굳건히 살아가는 모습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르신 소망 가운데 우리가 늘 낙오되지 않고 그 소망에 대한 감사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에 늘 감사하면서 달려갈 수 있는 우리 동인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능력을 알게 하소서입니다. 19절 말씀입니다. 그의 힘의 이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여기서 하나님의 능력은 일반적인 능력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그 19절 중간 부분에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이라고 딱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특별한 능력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특별한 능력들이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을 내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주셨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걸어갈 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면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또 갈멜산 전투에서 엘리야의 기도를 듣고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셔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정말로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특별한 능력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러한 특별한 능력보다 더한 능력이 20절 말씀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우리 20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아멘. 하나님의 그 특별한 능력보다 더한 것은 뭐냐면 그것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든 죽음에서 스스로 벗어나 영원한 생명 가운데 이룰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크신 능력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무덤에서 일으키셨습니다. 빈 무덤과 부활의 모습이 그 증거였습니다. 예수님을 부활시킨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우편에 앉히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능력은 못하실 일이 없는 가장 전능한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을 에베소 교인들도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이런 특별한 능력을 그들에게 다시 알아야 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르치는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을 알면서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이렇게 크고 위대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렇게 가르쳐 준 이유는 에베소 교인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뢰하지 못하고 있었던 이유는 바로 두려움이었습니다. 세상이 요구하는 속도에 뒤떨어질까봐 그들은 두려웠습니다. 그 속도에 맞추지 못하면 창피하고 낙오되고 힘들까봐 거기에 온 힘을 쏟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심리적인 것이든 실제로 느끼는 것이든 그들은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앙인들 가운데 이런 두려움을 갖는 성도님들도 있었습니다. 그 두려움은 하나님의 능력의 반응 속도가 느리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도가 느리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신의 속도에 맞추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느리게 다가온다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고 정확하고 알맞은 것에 주시기 위해서 잠시 기다리시는 것뿐이지 늦게 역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는 가장 빠르고 가장 안전한 지름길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은 우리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완벽하고 확실하게 우리들 가운데 역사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특별한 장소에서 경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가족들과 많은 재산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베델로 올라갔던 야곱이었습니다. 그는 베델로 올라가기 전에 형 에서가 많은 군대들을 데리고 와서 자기 앞에 기다린다는 것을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얍복강가 전에 모든 가족들과 모든 재산을 다 강가로 넘기고 나서 그는 혼자 남게 되었습니다. 두려움 속에서 야곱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에 자신을 맡기는 훈련을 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하는 훈련이 아니어서 하나님의 속도에 맞추는 것이 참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꾸 강 건너편에 있는 에서와 형 에서와 그 군대가 자꾸 생각이 나고 또 자신들의 가족들, 또 자신들의 많은 양과 짐승들이 어떻게 될까 봐 하는 고민에 그것을 생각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능력보다는 두려움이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야곱은 참고 견디면서 하나님께 집중을 하였습니다. 결국 야곱은 하나님의 능력에 맞추고 나서야 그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미국의 작가 중에 행콕이라는 사람이 쓴 자기 개발서 중에 두려우면 지는 것이다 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자신을 두렵게 하는 것들을 하나씩 적어보면서 이겨나가는 방법들을 제공하는 그 하나의 책입니다. 그럼 우리의 신앙인들 가운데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들이 혹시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 가지로 나열하지 않고 하나로 정리하게 되면 뭐냐면 세상의 가치입니다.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더 많은 지식과 정보를 가지는 것이 상대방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있다고 믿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지식과 더 많은 정보를 채우기 위해서 더 많은 시간을 들이고 또 속도를 최대한으로 올리게 됩니다. 신앙인들도 이러한 가치를 쫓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쫓다 보니까 정해진 시간을 뺄 수가 없고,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는 그러한 시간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가게 됩니다. 신앙에서 신앙생활을 줄이고 신앙생활에서 빼앗긴 그 부분에는 우리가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잘못된 가치를 쫓아서 바로 문제없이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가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 신앙생활을 조금씩 시간을 줄인다고 해서 우리에게 특별한 일이 생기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 가치가 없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문제없이 생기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가 없는 것이지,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 때문에 우리가 힘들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우리가 감당 못할 문제가 생기면 그때는 절실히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를 위해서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신앙생활을 놓치지 마십시오. 세상의 것으로는 하나님의 능력의 자리를 채울 수 없을 뿐더러 그 빈 공간은 하나님의 것 외에는 안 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으로 채울 수밖에 없는 부분, 영적으로 채울 수밖에 없는 그 부분은 하나님으로밖에 채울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더욱더 간구하며 하나님의 능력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는 곳에 우리의 삶을 드려야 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그 공간을 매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울 수 있고 그 공간 안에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우리의 생명력이 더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달려나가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5월 가정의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가정의 행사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성년의 날, 부부의 날도 있습니다. 모든 가정이 행복하고 화목하게 되기를 더욱 바라는 마음이 담겨져 있는 5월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도 행복하는 것들로 많이 채워졌으면 좋겠습니다. 화원에는 싱싱한 꽃이 가득 채워질 때, 과일 가게는 싱싱한 과일로 채워질 때 행복하듯이 우리 신앙인은 신앙적인 요소로 가득 채워질 때 가장 행복한 신앙의 모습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가족의 식구들이 하나님을 알기 위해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에게 기도해주는 그러한 모습들이 넘쳐나는 가정을 이루어야 됩니다. 또 가족 식구들과 이웃들 가운데 부르신 소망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찾아보고 만약 있다면 오르바를 정하고 함께 기도하면서 신앙적인 요소의 삶을 우리는 넓혀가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크신 능력의 그늘 아래 있는 가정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무단히 노력하십시오. 그러면 믿음의 가정으로 우리는 우뚝 솟을 것이고 더욱 웃음이 있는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이 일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여서 웃음이 있고 신앙의 아름다움이 있는 교회와 가정을 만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